사십 대 이후 단백질 부족은 중장년 건강을 위협하는 중요한 요인 중 하나입니다. 단백질 부족으로 인해 나타날 수 있는 다섯 가지 주요 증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근육 감소와 근력 약화입니다. 단백질 섭취가 부족하면 이 과정이 더 빠르게 진행됩니다. 이는 신체 기능 저하와 낙상 위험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면역력 저하입니다. 단백질은 면역세포와 항체를 구성하는 필수 영양소인데요. 부족할 경우 감염에 더 쉽게 노출되고 질병 회복도 더뎌집니다. 세 번째는 피로감 증가입니다. 단백질 부족은 에너지 대사를 방해하고 신체 회복 능력을 떨어뜨려 만성 피로와 의욕 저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상처 치유 지연입니다. 단백질이 부족하면 조직 재생 속도가 늦어져 상처 회복이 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부종 발생입니다. 혈액 내 단백질 농도가 낮아지면 체액 균형이 깨지고 부종이 생기는데요. 이는 심혈관계